잘하면 돼. 해석 잘하고 말을 잘하면. 복문을 고칠 때는 앞시제와 일치하거나 복문을 고친 것은 중고등학생들은 알고 토익 공무원 학생들은 고칠 필요 없습니다. 해석만 정확히 하면 돼요. 앞시와 일치하는 경우와 한시에 미래가 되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앞시에 일치하는 거 가보자. 그녀는 자랑한다. 자기 딸이 예쁜 것을 이렇게. 그러면 자랑도 현재, 예쁜 것도 현재. 이거 딸이 그래. 딸의 예쁨인데 해석할 때는 딸이 예쁜 것을 자랑한다. 여기 마찬가지예요. 자랑했다. 그녀는 자랑했다. 딸이 예쁜 것을. 이렇게. 앞시제와 자랑했을 때 그 예쁠 때와 같다 이것입니다. 네, 현재 자랑하면 현재 예쁘고 과거에 자랑했으면 과거 예뻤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녀는 자랑한다. 딸이 예쁜 것을. 그녀는 자랑했다. 딸이 예쁜 것을 이렇게. 한시에 미래가 되는 경우가 있어. 자, 여기 보세요. 한시제 미래가 되는 경우. 그러면 나는 확신한다. 그가 시험에 합격할 것이라고 이렇게 미래로 해석해요. I'm sure 다음에는. 자, 나는 확신했다. 그가 시험에 합격할 것이라고. 역시 것이라고 그래야지. 그래서 단순 동명사는 앞시와 일치하거나 미래로 여러분이 둘 중에 하나로 해석해야 합니다. 나는 확신한다. 그가 시험에 합격할 것이라고. 나는 확신했다. 그가 시험에 합격할 것이라고. 이렇게. 자, 완료동명사는 뭐냐 그러면 having pp. 완료동명사는 having pp형으로 해석할 때나 복문을 고칠 때, 복문은 주어동사 두 개인데 이게 필요 없어요. 아, 앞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선다. 다시 말해서 여기가 현재다. 그녀는 자랑한다. 그런데 여기 having pp다. 그러면 자기 딸이 옛날에 예뻤음을 자랑. 아, 우리 딸이 말이야. 옛날에 그래도 미스코리아 나갔잖아. 이렇게 과거에 자기 딸이 예뻤음을 현재 자랑한다. 그런 말입니다. 해석할 때. 그녀는 자랑한다. 자기 딸이 예뻤음을 자랑한다. 이렇게. 여기 마찬가지. 그녀는 자랑했다. 자기 딸이 그 전에 예뻤음을. 현재 자랑하고 과거 예쁘고 과거에 자랑했으니까 대과거에, 더 과거에 예뻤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해석할 때 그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렇게 이해하면 된다. 독해할 때. 그녀는 자랑한다. 현재, 아니 과거에 여기 다 아, 지금 들어가 버렸네 저리. 아, 이게 네 가지 비교하면 좋겠는데. 네 가지 다시 한번 비교해 봅시다. 자, 네 가지. 아, 이거 동시에 보이질 않네. 여기는 그녀는 현재 자랑한다. 딸이 현재 예쁜 것을. 과거에 자랑했다. 딸이 과거에 예쁜 것을. 그렇게 됐고, 이 밑에 것은 현재 자랑한다. 딸이 과거에 예쁜 것을. 과거에 자랑했다. 딸이 그 전에 대과거에 예뻤던 것을 자랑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완료 단순 동명사 ing가 오든 완료동사 having pp가 오든 둘 다 의미가 똑같은 의미를 가진 단어들이니까 해석할 때 그는 부인했다. deny가 부인하다요. 자전거 훔친 것이 먼저라. 그래도 이렇게 ing를 쓸 수 있고 having pp를 having pp 대신에 이렇게 ing 쓸 수 있어요. 오케이 할 때 그는 인정했다. 아, 그는 시인했다. 시험 볼 때 부정행했다고. 우리가 흔히 컨닝이라, 컨닝. 컨닝은 영어로 컨닝이 아닙니다. Cheating이에요. Cheating, cheating, cheating. Cheating이라고 해야 돼, 여러분이. 어디서 컨닝했다 무식하게 하지 말고. 그래서 그는 인정했다. 시험 볼 때 부정했다는 것을 했다고 인정했다. 했다고 시인했다. 시인한 것보다 먼저 했거든. 그렇기 때문에 having pp인데 having pp 대신에 ing 와도 똑같은 의미라. 그는 고소당했다. 고소당했어. 그 차를 훔친 혐의로. 훔친 것이 먼저거든. 훔친 것이 먼저 이루어지고 나서 이제 고소당했을 거 아니야? 그래 having pp를 쓰는데 having pp 대신에 단순 동명사를 써도 된다. 이 단어는 deny, admit, the accuse of, regret 마찬가지. 그는 학창 시절에 열심히 공부 안 했던 걸 후회한다. 그는 후회한다. 그는 후회한다. 공부 안 한 것을 열심히, 더 열심히 학창 시절에 더 열심히 안 했던 걸 후회한다. 후회는 현재고 공부 안 한 것은 과거죠. 학창 시절이니까. 과거니까 having pp를 써도 되지만 이렇게 단순 동명사를 써도 같은 의미다. 마찬가지로 대학에 진학했던 것이, 과거에 대학을 진학했던 것이 내가 지금까지 한 중에서 최고 잘한 것이다. 과거에 대학을 진학했지. 그러니까 having pp를 써야 되지만 그냥 단순 동명사 going을 써도 된다. 네 단어 deny, admit, the accuse of, regret, going. 이 단어들은 단순 동명사를 쓰든 완료 동명사를 쓰든 둘 다 과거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또 닦아보고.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냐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늘 정말 중요한 부분을 어디냐면 이제 저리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가 몇 쪽이냐면 이쪽으로 134쪽 넘어가세요, 여러분. 나머지는 여러분 읽어봐요. 거기 시험에 안 나오니까. 나머지 부분은 시험에 안 나오고 지금까지 한 것은 전부 독해 중요하고 여기 해봐라. 완전 시험에 막 미치도록 나오는 게 최고 빈도야. 미치도록. 아주 여러분 토익 보는 학생들 토익, 토플, 뭐 무슨 텝스, 무슨 IELTS 이거 아니고서는 무조건 한 문제 틀려. 무조건 나오거든, 이것은. 항상 나오니까. 여러분 자 하나 질문하죠. 오, 규림이? 규림이한테 물어볼까? 여러분 그 뭐야, 지난번에 그 우리나라 메르스 왔죠. 메르스. 중동 호흡기 증후군이라고. 메르스 왔을 때 먹는 약이 뭐였죠?
당연히 모르지. 나는 알아, 나는. 나는 안다고. 그 다음에 그 사스라고 옛날에 그 저 뭐 중국에서 넘어온 거 있잖아요. 급성 호흡기 증후군이라고. 그 사스를 그 뭐야? 아, 사스 잘 모를 수가 있어. 그러면 조류독감, AI. 조류독감 걸렸을 때 먹는 약, 그러니까 먹이는 약, 그게 뭔지 알아요? 당연히 모르지. 나는 알아. 자, 메르스에 걸렸을 때 먹는 약이 뭐냐면 메가펩 다스크립트. 뭐라고요? 한번 말해봐. 금방 말해봐. 메가펩 다스크립트. 메가펩 다스크립트. 그 다음에 AI 걸렸을 때 먹이는 약이 뭐냐? 돔할프렉 TBF. 돔할프렉 TBF. 다 뻥입니다. 그런 약이 어디 있어? 또 약국 가서 뭐 메가펩 다스크립트 주세요. 그러면 안 돼. 메가펩 다스크립트 여기야. 메가펩 다스크립트. 이 동명사를 목적어처럼 이게 말해요. 이게 말해. 이 홍색 과정 mind messenger give over finish, mind messenger give over finish, escape, evade, practice, postpone, deny, admit, stop, suggest, keep on, go on, again, pass. 이렇게 다 외우면 좋겠지. 잘잘 외우면 좋겠지. 근데 여러분 아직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 것이 메가펩 다스크립트다. 선생님이 원래 이게 제일 먼저 말하는 한국에서 메가펩 다스크립트로 만든 게 아니라 옛날에 내가 메가펩 다스크로 해놨어요. 옛날에 메가펩 다스크. 근데 이걸 또 메가펫으로 가르치라고? 메가펫으로 막 퍼지더라고. 이제 줄여가지고. 근데 이제 지금 말이지 토익, 토플 이런 데 보면 막 엄청 다양하게 아무거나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다시 늘려버렸어 내가. 메가펩 다스크립트로. 자, M이 뭐냐, M이? Mind mismention. Mind mismention. Enjoy, give up, avoid, advise, appreciate, appreciate, F가 finish, fancy favor. Finish, fancy favor. 아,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오더라고. 이런 것도 시험에 나와. 시험에 아주 구석구석 나와. 이건 구석구석. 왜냐면 맨날 낸 거 다 알아버리는 학생들이 알아버리니까 이제는 안 낸 것도 막 내, 이런 데도 돼요. Escape, evade, practice, put on, postpone. 이 P가 practice, put on, postpone. 이게 D가 이거 postpone 동의어입니다. Delay, defer. 이거 delay, defer, deny, acknowledge. A가 acknowledge, admit, allow. Admit는 to가 있어도 없어도 좋고. S가 stop, stop 동의어 quit, suggest. 그 다음에 K가 keep on, go on, carry on. Keep on, go on, carry on 해서 이 keep은 on이 없어도 됩니다. 아니, go on, carry on 있어야 되고. 요 K가 이게 keep on, go on, carry on인데 이 go on이 없지만 그렇게 외워주세요. 그 다음에 R이 recommend, resist, risk, recommend, resist, risk. 그 다음에 include, involve, involve 이거 시험에 잘 나와요. Involve도 시험에 잘 나와요. Imagine, 그 다음에 consider, consider 이거 잘 나오고 진짜 잘 나오게 이게 다 잘 나오기 때문에 뭐 없이 없어. 다 잘 나오니까 다 외워야 돼. Confess to, confess to도 admit to와 같은데 to가 없어지고 contemplate, contemplate 곰곰이 생각하다 그런 말이에요. contemplate, tolerate. 한국에서 tolerate, tolerate는 영국식, 미국에서는 tolerate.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 그래서 이걸 보고 외우라. Mind, miss, mention, give up, avoid, 아, enjoy, enjoy, give up, avoid, appreciate. 그 다음에 뭐죠? Advise, 그 다음에 finish, escape, evade, 또 있나? Practice, postpone, deny, delay, defer, deny, acknowledge, admit, allow, stop, quit, suggest, keep on, go on, carry on, recommend, resist, risk, 그 다음에 involve, include, imagine, 그 다음에 consider, contemplate, 뭐가 있어요? Confess 이거, tolerate. 이거 보고 외워라, 이거 보고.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메가펜 다스크립트. 메가펜 다스크립트 공식만 알아도 그 중에 막 대입해가지고 풀면 돼요, 여러분이. 공식. 반드시 공식 기억해 주세요. 그는 제안했다. 낚시를 가자고. 난 그립다. 해변에 살았던 게 그립다. 그는 멈췄다. 담배를 3년 전에. 그에게 더 이상 전화하는 걸 미루지 말라. Put off 미루다. 그 사람은 캠으로 훔친 것을 부인했다. 아까 deny ing 과거 했던 것을 부인했다. 나는 주말에 일하는 걸 꺼리지 않는다. 쉽지 않다. 그는 이야기 꾸며낸 것을 시인했다. 시인했다가 꾸며낸 게 먼저이기 때문에 have pp. to가 있어졌고 없어졌고 이 to 다음에 ing 온 것은 미치도록 기억해야 됩니다. To 다음에 ing 온 정말 잘 기억해야 됩니다. Admit to 원형이면 안 돼요. 나는 새 차 살 것을 고려 중이다. 나는 네가 온 것을 고맙게 생각해. 그는 부모님을 설득하기를 포기했다. 그는 기타를 매일 치는 걸 연습한다. 그는 아팠음에도 불구하고 일을 계속했다. 피하지 말라. 시험 치는 걸, 시험을 위해서 앉는 걸 피하지 마라. 시험 치는 걸 피하지 말라. 메가펜 다스크립트, mind, miss, enjoy, give up, avoid, finish, escape, evade, practice, deny, admit, allow, stop, stop, suggest, 뭐 quit. 그 다음에 keep on, go on, carry on, recommend, resist. 그 다음에 뭐야? Include, involve, consider, contemplate, weigh, 뭐, 그 다음에 뭐야, 이게 tolerate 등등등. 여러분이 아무튼 이걸 보고 외워야 돼. 어쩔 수 없어. 여러분이 그건 외워줘야 돼. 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길을 안내주면 여러분 가야 됩니다. 여러분이. 다음.
이제 메가펩 다스크립트 끝났으면 이제 돔 활프렉 TBF, 돔 활프렉 TBF 그렇게 해서 돔 활프렉 TBF 최고 빈도 과정. 홍색은 기본 과정, 홍색은 저학년들, 중고등학생들, 토익, 토플 학생들은 텝스 학생은 전부 알아둬라. Decide, determine 동의어죠. Demand 요구하다, demand. In Korean, most of the Korean English teachers pronounce this word demand. Demand is a Korean style. 한국 선생님들 demand, demand, demand를 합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demand, demand 그래요. 그래서 decide, determine, demand, dare, 이거 뒤까지 dare, offer, mean, offer, mean, manage가 있고, hope, hesitate, want, wish, want, wish. 그 다음에 wait도 있고, 난 너 빨리 만나고 싶어. I can't wait to see you. I can't wait to meet you. 이렇게 to 다음에 wait 다음에 to가 온다 이것입니다. 그 다음에 agree, afford, learn, long. long이 갈망하다, 갈망. plan 계획하다, 약속하다, pretend 인체하다, prepare 준비하다, refuse 거절하다, resolve 결심하다. resolve, decide 동의입니다. 이거. expect 기대하다, endeavor 이거 노력하다. choose 뭐야 선택, care 뭐 상관있다, 관심 있다, 뭐 좋아하다, claim 주장하다, consent 동의하다, threaten 위협하다, 협박하다, volunteer 지원하다, 자원하다, fail이 실패하다. fail to 하면은 동사 원형, fail in ing 이렇게 되거든요. 자, 유니크에 있는 어휘만 외워도 엄청난 어휘를 갖춥니다, 여러분. 뭐 따로 어휘 공부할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토익 공부할 그 시험 볼 때 토익 그냥 어휘 뭡니까? 한두 번 보면 끝입니다. 이 유니크에 있는 어휘 외우세요. 막 무식하게 외워버리라고. 외울 때 이거 뭐야? Decide, determine, demand, dare. 그 다음에 hesitate, hope, want, wish, hope, agree, love, appreciate, appreciate 저기 저쪽에 있었지. Ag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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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fford, agree, afford 어디 있어? Agree, agree, afford, 그렇지? Learn, plan, promise, pretend. Learn, plan, promise, pretend. Refuse, expect, endeavor, choose, care. Choose care. 이게 choose care입니다. 이게 choose care. Claim도 있네. Claim, consent, threaten, volunteer, fail. Claim, consent, threaten. T가 threaten, volunteer, fail. 외우세요! 나는 길을 안내해주면 여러분 가면 돼. 근데 자기가 길 안 가고 나중에 내 탓하면 그때 안 됩니다. 엄청 선생님이 고생해가지고 다 이걸 갖다가 공식화해서 여러분에게 어떻게 하면 많은 것을 짧은 시간에 집어넣어줄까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도말프렉 TV하고 메가베타 스크립트 외우세요. 그는 제안했다.